네, 안녕하세요. Bj성수의 서클:Re 홍월 침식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여주는 것과 마찬가지 2021년 3월 30일 11시에 정식 오픈되었습니다. 예, 지금 현재 3월 31일 수요일 오전 1시 12분이니까 거의 하루가 지나가네요. 좀 늦게 접했던 점, 이래점 제가 각종 정보를 몰라서 늦게 접했던 점 양해 바랍니다. 저도 서클:Re 어제 방송하려고 보니까 사전 예약으로 돼 있어가지고 iOS에서 다운을 받았거든요. 근데 사전 예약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니까 사전 예약이 아니고 그냥 다운로드로 돼 있네요. 이거 좀 특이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iOS, 안드로이드 차이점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iOS는 일단 앱스토어에서 용량을 다 받습니다. 그리고 50MB를 추가로 받는데 여기서는 별로 안 걸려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70메가만 받고 나머지는 추가 데이터로 받기 때문에 예, 데이터가 많이 되었습니다. 추가 데이터 다 받고 리소스 압축 풀고 그 다음에 게임 초기화까지 걸리는 시간이 G6 기준으로 10분인가 15분 정도 걸렸는 걸로 기억합니다. 물론 인터넷에서 뭐 100Mbps지만요. 뭐 유선은 500까지 되는데 예, 공유기 성능이 좀 딸려서요. 예. 예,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플레이하는 기종은 G6고요. 지금 게임 소리도 좀 부정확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마이크 설정으로 하면 다 마이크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예, 뭐 좀 안 좋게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화질도 좀 낮췄어요. 제가 용량이 별로 없어가지고. 예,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제 실명이 있는 건 아니야 가지고. 아이씨. 서버나 뭐 아무데나 들어가죠 뭐. 일단 처음 하는 거니까. 서클:Re 첫인상은 뭐 일러스트 괜찮다는 건데, 닉네임 당연히 그거겠죠. 서엘이 씨, 왜 키보드가 안 올라와. 확인.
이게 G6가 과연 버텨줄지가 모르겠어요. 뭐 물론 아스팔트 9하고는 다 돌아가긴 한데 고상 게임들은 웬만해서는 다 돌아가거든요. 이 폰도. 아, 근데 이런 게임은 좀 처음이라 가지고 로딩이 좀 느리긴 하네요, 확실히. 로딩이 다 됐네요. 근데 좀 기다려야 되네요. 아유, 참. 이게 리소스 받을 때부터 좀 그렇던데 로딩이 아무리 다 돼도 넘어가질 않아요. 좀 있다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 원래는 지금 잘 시간인데 잠이 안 와서 지금 방송을 켰거든요. 아, 그나저나 이거 로딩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원래 걸린다.
アーイシャが心配なのはわかります。でも、ただこうして待っているだけじゃ解決できないでしょ。アバドンが位置しているところがすぐ前だから、アイシャはきっ とそこで 私たちを待っているはずです。
일본어로 돼 있네요. 한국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やはりこんな時は、ヘブ残りの戦闘はあなたの指揮に従わなければならないんだ。
알아. 근데 좀 설정 좀 일단 조져봅시다 한번. 왜 안 떨어져? 로딩이 좀 걸리네요. 지금 상호비가 그런 건 모르겠는데.
あなた、少し怖いです。アバドンに勝てないかも。
約束してください。何があってもあなた自身のために、そしてこの世界のためにも。
漆黒の救援者であるアーイシャが戦う前に敗北を認めるとは。
大丈夫です。アーイシャと決着をつける前に倒れるはペトラ、オーガスチン。行きましょう。アンカードの目の。
얘는 법사네요. 왕여, 아니 누구래? 아바돈 하이루.
最後には人類が勝利するのです。
소리가 좀 크네요.
最後には人類が勝利するのです。おーい。
와씨, 내, 야, 안 움직여.
はっ、私たちが違う。みんな後ろに下がって。
와씨, 이 새끼 진화했노? 야, 튜토리얼이 이렇게 어려워도 돼?
最初から私たちをもてあそんでいたのか。
まだこんな力が残っているなんて。アバドンは一体。私が言うことよく聞いてください。アンカードの目によると、今の私たちではアバドンに勝てないです。私がここを抜け出せるようにしますので、アンカードの目を持って行ってください。世界を救うわ。あなたを信じています。あなたならきっとこの世界を救えます。さよなら、私の愛した人。
아직까지는 이게 만게임인지 아니면 갓게임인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좀 더 지나봐야 알겠죠? 여기도 역시 가챠 시스템이 있네요. 요즘 게임은 가챠가 유행인가?
가챠 유행 같아요, 진짜. 아씨, 눈뽕.
王女オーガスチン、お呼びに応えます。騎士団は。
알았어, 알았어. 이거 별 올려야겠지? 아, 일단 옵션 좀 조절하자고. 옵션 조절 못하나? 스토리 상으로는 뭐 흔한 일이죠, 이 일이. 와, 다 높음으로 돼 있네. 푸시 끄고 스틱 모드 고정, 화질 낮음, 높은 프레임 모드. 아, 화질 보통으로 해놓을게요. 음악 끄고 됐다. 다행히 게임 재부팅은 안 하네요. 솔직히 음악은 저작권 때문에.
何ですか、離してください。今すぐ。驚きましたが、悪い人じゃなさそうだから謝罪を受け入れます。はい？うむ。それじゃあ一緒に私の村に行くのはどうですか？そうだ、私はマーラです。アーイシャではなく。
아, 마라하니까 마라탕 먹고 싶다. 아, 예전에 마라탕 먹었는데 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마라탕 꽤 좋아하게 됐는데, 근데 맞짱 뜨는 건 언제 나와? 아, 이거 끝내고 싶은데.
속도 안 좋고 지금 방송하기엔 좀 최악인 상태이긴 해요, 솔직히. 아직까지는 그런 재미는 못 느끼겠네요.
これはマラが。
와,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하네요. 으이씨, 이거 불사에서도 많이 당했는데 죽어라. 저는 이런 게임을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피해복하고 아머 부숴주고.
もしかしてマーラ。
村長おじいさん、無事でよかったです。本当に。
時間がない。魔族が到着する前に。マーラ、早く村の北西側の高い塔へ行け。そこ にとても重要なものがある。
여자 혼자 보네.
村長おじいさん。
さっさと行け。この年寄りが時間を稼ぐから。
촌장님 어디 있을까요? 근데 제가 이 장르의 게임을 싫어해서 그런가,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그런가, 아니면은 이 게임 자체가 노잼인 건가 모르겠는데, 재미가 없긴 하네요. 네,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총평으로는요, 일단 튜토리얼 했을 때 뭔가 붕괴3처럼 재밌을 줄 알았거든요. 액션씬 가득하고 그런 걸 줄 알았는데, 액션씬이 가득하다 보기보다는 그냥 적 피를 엄청 높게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닥 재미는 없었네요. 스킬도 막 쓰는 그 맛이 있어야 되는데 한 개 쓰면 또 쿨 타임, 한 개 쓰면 쿨 타임, 한 개 쓰면 또 쿨 타임 이렇게 되니까 막 쓰는 그런 재미도 없었고요. 제 개인적인 건 총평은 이거 좀 재미가 없다. 그런 거죠. 재미가 없네요. 다시는 이 게임에 대한 방송 안 하기를 빌면서 뭐 추가적으로 컨텐츠가 열리면 재밌긴 하겠지만 저는 할 마음이 없네요. 예, 그리고 참고로 G6랑 비슷한 동급인 휴대폰들은 최상호흡으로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최상호흡에서 고정이 돼버려요, 설정이. 근데 나중에 튜토리얼 다 깨시고 중호흡으로 맞추시던지 아니면 하호흡으로 맞추시고 프레임 속도는 빠르게 하는 걸로 해요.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최상호흡은 안 되는 걸로 합시다. 갤럭시 S6까지는 뭐 최상호흡이 안 되겠죠, 당연히. S7으로는 될 수도 있겠어요. 약간 사양이 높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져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